틀기 전에 무슨 갈비 먹방을 봤더니 오랜만에 막 엘에이 갈비 이런 거 너무 먹고 싶어요. 맞아요. 우엉 맛있고 가지도 맛있고. 음, 그래서 저도 지금 갈비 먹고 싶어서 같이 먹을 친구를 찾아봐야 되겠어요. 그런 거는 식당에서 먹어야 맛있잖아요. 아니면 가족들 모였을 때 먹던가. 뭔가 갈비 먹고 싶어. 누구랑요, 클리셰님? 같이 갈 사람 없잖아요. 누구, 누구? 여자? 아니, 클리셰님은 항상 여자를 만나는 것 같아. 근데 여러분, 참깨라면을 끓여 먹는 라면도 있어요? 저는 끓여 먹는 건 진라면, 컵라면은 참깨라면.